왼쪽이 홍제초등학교고요. 여기가 신영동 삼거리고요. 이 밑쪽이 홍제천 상류. 여기는 다 암반으로 되어 있고요. 암반입니다, 바닥이. 아까 그게 홍제초등학교 아니고 세검정 초등학교네요. 저쪽 왼쪽이. 저쪽이 팽창동 뒤에 북한산 쪽이고요. 도로는 이쪽으로 있고요. 이쪽에 천은 이쪽을 돌아서 저쪽 한강으로 흘러가네요. 저쪽으로. 저 고양이 봐. 야, 저 산 위쪽으로 연립이 저렇게 있네요. 밑에 암반이 있고요. 저기 자하슈퍼, 자하주택이 있고요. 여기는 완전 시골 같아. 세검정로 6길. 여기가 저렇게 홍제천이 이쪽으로 한 바퀴 이쪽을 한 바퀴 감싸고 한 바퀴 도네요. 한 바퀴 돌아. 저기가 세검정이 보이고요. 저쪽이 세검정이 보이고 저 위쪽이 절이 있고요. 야, 절벽 위에 완전 빌라를 이렇게 놨네. 지금 저쪽이 세검정이고요. 아직 얼음이 풀리지 않았습니다. 암반 밑에 완전 암반이네, 암반. 여기도 사금이 있나? 이 천이 암반으로 이렇게 되는 천은 처음 보는데, 저쪽에 상명대학교가 있고요. 이쪽으로 왼쪽으로 올라가면은 광화문 쪽입니다.
이 바닥이 특이합니다. 이쪽에 많은 장판 다 암석이 연결되어 있고요. 와, 만질만질합니다. 바닥이, 돌이. 뭐라고 해놓은 거야? 한글하고 한문하고 섞였는데 잘 안 보여. 여기가 세검정이고요. 우와, 엄청 넓다, 바닥이. 이쪽으로 도로 밑으로 길이 있군요. 어우, 암석 봐봐. 여기가 세검정이고요. 세금이라는 뜻이 칼을 씻는 곳이랍니다. 칼을. 여기가 위쪽이 도로고요. 이렇게 계속 길이 있네요. 쭉 내려가면은 홍제천입니다. 홍제천 여기서 쭉 내려가면은 한강이고요. 여기서 한 10km 정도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. 10km 정도 내려가면은 한강하고 합류합니다. 홍제천 보행로 진출 입구 안내 종로구고요. 여기가 돌이 저렇게 튀어나와 있네요. 지붕처럼. 축대 사는 거 봐봐. 1단, 2단, 3단, 4단, 5단, 6단, 7단, 8단. 저쪽에 터널 작업하는가 봅니다. 터널 만드는가 본데 저게 어디로 가는 거지? 이쪽이 광화문 쪽이고요. 광화문 청와대 쪽이고요. 여기가 세검정입니다. 여기는 바닥에 모래가 좀 보이네요. 모래가 많이 보이네.
여기가 홍기문, 홍기문 및 탕춘대성. 이 성은 1719년 숙종 45년에 쌓은 것으로 한양의 도성과 북한산성을 연결하여 세운 성. 성곽둘레는 약 4km. 1921년 홍수로 인해 홍기문과 오간수 대문은 무너졌으나 1977년 탕춘 대성과 함께 다시 지었다고 그러네요. 1977년에 다시 지었다고 합니다. 이거. 저쪽으로 산성이 연결되어 있고요. 저 위까지 지금.